안녕하세요. 영통 제일부동산입니다. 지난번에 이어 분쟁 사례 중에 계약 기간에 대한 내용이 있는데 그 건에 대해서도 말씀드릴 건데요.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임대차 계약 기간 중에 중도 해지된 사례에 관한 내용입니다. 조정 요지에 보니까 임대차 계약 종료 전 전화통화를 통해 계약의 갱신에 관한 합의를 하였다면 묵시적 갱신이 아닌 합의에 의한 갱신으로 인정이 되었고요. 합의 갱신된 임대차 계약의 경우 임차인의 일방적인 의사로 계약을 해지할 수 없으나 임대인과의 합의하에 일정 금원을 지급하고 계약을 해지하는 것으로 조정이 되었습니다. 사실관계는 이렇습니다. 임차인은 2018년 1월경 임대인과 이 사건 아파트에 관하여 2018년 1월경부터 20년 1월경까지 계약기간으로 하는 임대차 계약을 체결을 합니다. 이후에 이 사건 임대차 계약이 연장되었는데 임차인이 21년 3월경 임대인에게 계약 해지를 통보합니다. 연장이 되었는데 해지 통보되었죠. 임차인의 의견은 이렇습니다. 이 사건 임대차 계약이 연장된 것은 묵시적 갱신에 의한 것이며 임차인이 21년 3월경에 임대인에게 계약 해지 통보하였기 때문에 이로부터 3개월 후인 21년 6월경에 해지의 효력이 발생하였다라는 입장인데 약간 어거지가 좀 있네요. 임대인의 의견은 이렇습니다. 이 사건 임대차 계약 종료하기 1개월 전에 유선 통화를 통해 새로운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였기 때문에 연장된 임대차 계약은 합의에 의한 계약에 의한 것으로서 재계약을 체결한 것이지 묵시적 갱신이 된 것이 아니라는 입장입니다. 따라서 임차인의 계약 해지 통보는 부적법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계약은 어떤 형태로든 가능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전화든 문자든 다른 방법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계약의 효력이 발생된다고 되어 있으니까 그 점 간단하게 알고 계시고요. 관련 규정에 보니까 6조의 계약갱신에 보면 임대인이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6개월 전부터 2개월 전의 기간에 임차인에게 계약갱신 거절의 통지를 하지 아니하거나 계약 조건을 변경하지 아니하면 갱신하지 아니한다는 뜻의 통지를 하지 아니하는 경우에는 그 기간이 끝난 때에 전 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임대차 한 것으로 본다. 임차인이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2개월 전까지 통지하지 아니한 경우에도 또한 같다.
이 6개월에서 2개월 사이에 어떤 형태로든 간에 명시를 하던 통화를 하던 뭐 이런 방법으로 통지를 하라는 내용입니다. 임대차의 존속기간은 2년으로 보고요. 2기의 차임에 달하도록 연체하거나 그랬을 때는 이 위에서 얘기한 이런 사항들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묵시적 갱신의 경우 계약 해지 사유인데요. 위의 사항에도 불구하고 임차인은 언제든지 임대인에게 계약 해지를 통지할 수가 있습니다. 묵시적 갱신이 되었을 때 나는 나가겠습니다 라고 임차인이 요구를 하면 임대인은 아니되옵니다 할 수 없습니다. 3개월 후에 무조건 보증금을 반환해 줘야 되겠죠. 두 번째, 임대인이 그 통지를 받은 날부터 3개월이 지나면 효력이 발생된다는 내용입니다. 조정 과정에 보니까 위원회 조사 결과 임대인과 임차인 사이에 연장된 임대차 계약에 대한 임대차 계약서는 작성되지 않았지만 유선상으로 임대차 계약을 합의로 갱신되었다는 사실에 대해 임차인이 자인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만약에 끝까지 자기는 이런 사실이 없다고 우겼으면 조금 더 복잡해졌겠죠. 임대인이 녹취록을 보유하고 있다고 하면서 대화 내용을 구체적으로 상세하게 진술하고 있어 합의에 의한 갱신으로 판단된다 라는 내용이고요. 다만 임차인의 사정을 고려하여 조정위원회의 중재하에 임대인과 임차인 사이의 임대차 계약을 합의 해지하는 대신 이에 따라 발생하는 손해배상액은 임차인이 부담하기로 하면서 당사자의 원만한 합의로 끝난 사항입니다. 조정 결과 보니까 합의에 의한 갱신된 계약으로 확인되었으나 당사자 간 합의 해지 및 임차인이 손해배상액을 지급하는 것으로 요번에는 임차인이 패소를 한 거죠. 합의가 됐습니다. 조정주문 신청인과 피신청인 사이에 별지 목록 부동산에 관하여 19년도 12월 체결된 임대차 계약서를 21년도 7월까지 종료한다. 신청인은 21년 7월 피신청인으로부터 금 2억 4,700만 원, 2억 5천만 원 중 신청인과 피신청인이 제1항에 의한 임대차 계약 합의 해지에 따라 발생한 신청인의 피신청인에 대한 손해배상액 300만 원을 공제한 나머지 금액. 2억 5천만 원이었었는데 300만 원을 공제하고 2억 4,700만 원을 임대인에게 지급하라는 내용이네요.
피신청인은 21년 7월 신청인으로부터 별지 목록 기재부동산을 인도받음과 동시에 신청인에게 2억 4,700만 원, 보증금 2억 5천만 원 중 아까 말씀드린 300만 원을 공제하고 지급하는 것으로 정리가 되었습니다.
그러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앞에서 보신 바와 같이 임차인도 잘못하게 되면 손해를 배상해야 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임차인이라고 100% 무조건 보장을 받는 것은 아니라는 내용이죠. 그래서 계약이 되면 계약의 이행대로 하셔야 되고요. 전화라 그래서 뭐 나는 몰라요, 안 돼요, 뭐 없었던 사실을 만들어서 말씀을 하신다거나 이거 다 신의칙에 반하는 행동이라서 판사님들은 되게 싫어하신다고 합니다. 그 증거가 없다고 뭐 거짓말 시키면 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겠습니까? 여러분 제발 그러지 마시고 본인이 말씀하신 거에 대해서 약속을 지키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영통에 있는 제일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